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10월 28일 월요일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쾅쾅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또 새로운 한 주가 밝았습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 또 11월 달이 시작이 되니까요. 10월 달 마무리 잘해서 다가오는 11월 달도 광수, 광실장, 김승돌 광수랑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브리핑 드릴 종목, 지금부터 대시세를 준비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당장 2주 뒤에 엄청나게 강력한 뭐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시세를 분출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광수랑 함께 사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어떤 종목이냐면 에스와이스틸텍 종목입니다. 최근에 차트를 보시면요, 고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시세를 분출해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쉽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달 동안의 매집을 통해서 이제 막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는데 이 종목의 상승이 얼마나 나오겠냐고요. 자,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핵심 모멘텀이 뭡니까? 바로 이 우크라이나 재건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미국 대선이 끝나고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때 트럼프가 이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당선과 동시에 이제 종전을 하게 만들겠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 광수야, 그러면 해리스가 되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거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기 때문에 주가는 뭐 할 수밖에 없다. 시세를 분출해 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떤 포인트를 갖고 끌고 가야 되는지 제가 디테일한 부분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응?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광수가 월화수목 금토일 쉬는 날 없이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뭐 해야 된다? 꼭 눌러줘야 된다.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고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보면 많은 매집세가 들어왔어요. 자, 이거 뭡니까? 노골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공부방에서 에스와이스틸텍 맥점 딱 포착해서 잡아드렸죠. 언제 잡아드렸어요, 여러분들? 10월 16일 날 그냥 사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스와이스틸텍 딱 잡아드렸습니다. 자, 16일이면 언제입니까? 이때라고. 이때부터 오늘까지 끌고 왔어도 벌써 몇 퍼센트 수익이다? 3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제가 공부방에서만 말씀드렸을까, 여러분들? 최근에 영상을 통해서도 뭐라 그랬어? 지금부터 대시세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스와이스틸텍 딱 찍어드렸잖아. 언제 찍어드렸어? 10월 22일 날 딱 찍어드렸습니다. 이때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던 핵심 포인트가 뭐예요? 미국 대선이 2주밖에 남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뭐 해야 된다? 시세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준비를 했을 때 결국에 이 에스와이스틸텍이 대시세를 분출하면 그 대시세를 온전히 뭐 할 수 있는 겁니까? 내가 누릴 수 있는 거야. 광수가 누구예요? 알테오젠, 유한양행, 펩트론과 같은 종목들 맥점에서 잡아서 꼭대기까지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와이스틸텍도 제가 대시세 분출하는 꼭대기까지 우리 쾅쾅 여러분들 끌고 갈 테니까 광수랑 함께 에스와이스틸텍의 대시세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번호 보이시죠? 010-5017-9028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광수가 주말에 찍어드린 영상에서 히든 종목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고 공부방 들어와서 꼭 받아가라고 말씀드린 종목 있죠? 자, 주말 토요일날 찍어드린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이때 왜 종목명을 가리고 공부방에 들어와서 받아가시라고 한 거야. 이거 그냥 오픈해버리면 많은 경쟁사에서 가져가서 지네들 추천주로 쓴다니까. 그래서 광수가 꽁꽁 가리고 우리 쾅쾅이 여러분들한테만 드리려고 한 겁니다. 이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고점 라인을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하면서 저점을 뭐하고 있다? 높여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18%까지 상승 나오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딱 나와줬잖아요. 이 종목 어떤 종목이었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종목이었습니다. 자, 제가 뭐라 그랬어? 이렇게 공부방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해드린 이유가 뭡니까? 맥점에서 먹어야 되는 종목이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라고. 자, 하루 만에 벌써 10%가 넘는 수익 볼 수 있었잖아요. 이 종목 우리 공부방도 한번 볼까요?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뭐라 그랬어, 여러분들? 보시면요. 마찬가지로 그냥 사라라고 말씀드리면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금요일날 딱 말씀드렸다고 10월 25일날 공부방에서 이렇게 잡아드렸다니까요. 어? 우리 쾅쾅 여러분들 공부방 들어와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안 놓치셨어? 안 놓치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놓치신 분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광수가 오늘 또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이 종목도 오늘 공부방 들어오시면 다 받아가실 수 있어. 이 종목 짧게 브리핑해드리면, 자, 최근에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면서 결국에 뭐했다? 이 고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이평선들이 완벽하게 뭐하고 있어요? 정배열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거래량을 봤을 때 계속해서 세력들의 뭐가 들어오고 있습니까? 대량 매집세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보통 이런 종목도 당연히 2배 가까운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대세 맥점에서 모하면 안 된다. 놓치면 안 되고 당연히 먹어야 되는 종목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 종목도 오늘 공부방에 다 오픈해 드렸으니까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공부방 들어오셔서 꼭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다시 에스와이스틸텍 주봉 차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종목은요, 우리 공부방에서 최근에만 추천드린 종목이 아니라 계속해서 맥점이 보일 때마다 잡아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자, 주봉을 봤을 때 누가 봐도 맥점은 언제입니까? 바로 7월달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전의 움직임을 보시면 계속해서 뭐하고 있어요? 이동평균선들이 역배열을 만들어주면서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게 찍어 누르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바닥을 다지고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평선들에 뭐가 나왔어요? 추세 체인지가 나와준 겁니다. 그러면서 확실하게 단기 추세선에 안착을 하고 지지를 받았던 게 언제예요? 바로 올해 7월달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때부터 지금까지 끌고 왔으면 몇 퍼센트 수익이겠습니까? 150%가 넘어가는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맥점, 광수가 과연 놓쳤을까 여러분들? 놓치지 않았다고. 공부방 한번 보시면요. 올해 7월달 정확히 맥점에 뭐라 그랬어? DS 미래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스와이스틸텍 딱 잡아드렸잖아요. 이때도 잡아드려. 그리고 그 이후에 8월달, 9월달, 10월달 계속해서 뭐하고 있는 겁니까? 광수가 맥점 잡고 끌고 오고 있는 거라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여기서 상승이 끝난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광수가? 아니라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에스와이스틸텍을 선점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광수랑 함께 지금이라도 이 에스와이스틸텍 본격적으로 대시세 분출하기 전에 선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두 글자 선점을 딱 적어주세요. 자, 최근에도 광수가 뭐라 그랬어? 딱 올려보시면 에스와이스틸텍은 지금이라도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 종목이다. 자, 보시면요. 재건 종목들 당장 저번 주 금요일날 말씀드린 거야. 자, 보시면 이거 하나만 분명히 말씀드리겠다. 에스와이스틸텍 지금 사도 얼마 갈지 모르는 미친 황금주다. 지금 사도 된다. 그 정도로 특급 종목이다. 재건에 대한 종목들이 아직 본격적인 시세를 분출하지도 않은 시점인데 에스와이스틸텍 이놈은 뭐다? 이미 시세를 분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늘 끝을 모르고 뻗어갈 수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다? 바로 이 에스와이스틸텍이다. 이 말이 성지가 될 때까지 무료 특급 추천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스와이스틸텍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잖아. 자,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가 뭐겠냐고 여러분들. 당연히 맥점에서 먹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광수가 지금까지 저점에서 꼭대기까지 끌고 간 종목 한두 종목이 아닙니다. 뭐 펩트론, 알테오젠, 지금 제약바이오에서 시세 나와주고 있는 종목들 광수가 다 잡아드린 종목이잖아요. 그러한 시점에서 우리가 뭐하고 있어요? 또다시 대시세가 분출될 수밖에 없는 종목 딱 포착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광수랑 함께 에스와이스틸텍 대시세 놓치고 싶지 않다, 꼭대기까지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매매 동향도 한번 볼까요? 최근에 외국인들과 기관이 뭐하고 있습니까? 이 에스와이스틸텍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자, 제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 분명히 단순하게 접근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계속해서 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온다라는 건 뭐예요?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상승 시그널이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힌트를 계속해서 주고 있는데 이거 놓치면 바보지. 광수가 맥점에서부터 잡아가지고 꼭대기까지 지금 뭐하고 있어요? 끌고 가드린다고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누구 믿고 따라오면 돼? 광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 자, 결국에 이 우크라이나 종전 같은 경우는 모두가 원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최근에 이런 이슈도 나와줬죠. 젤렌스키 만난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아니죠, 후보.
전쟁을 끝낼 것이다. 공정한 합의를 원한다. 선거에서 이기면 취임 전이라도 전쟁을 끝낼 것이다. 그리고 젤렌스키도 뭐라 그랬어요? 트럼프의 만남은 매우 생산적이다라고 그랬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외신 이슈도 제가 딱 끌고 와서 말씀드렸잖아요. 자, 젤렌스키의 스탠스가 뭡니까? 러시아의 전쟁 종전에 가까워졌다라고 언급을 계속하고 있어요. 사실상 전쟁을 지속해봤자 러시아 입장에서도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득이 될 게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이 걸려 있는데 중간에 중재자가 껴서 어느 정도 원활하게 마무리 지어주는 모습을 보이면 둘 다 뭐 할 수 있는 겁니까? 어느 정도 자존심을 챙기면서 이 전쟁을 끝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점이 이제 뭐 했다 여러분들? 임박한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이 이슈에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지금부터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핵심 종목이 어떤 종목이다? 바로 에스와이스틸텍이다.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올해 주봉상 맥점인 7월 달에도 잡아드리고요. 8월 달에도 잡아드리고 9월 달에도 잡아드리고 최근에 10월 달에도 계속해서 뭐하고 있는 겁니까? 맥점 잡아드리고 있는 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에스와이스틸텍뿐만 아니라 지금 상승하고 있는 시장을 이끌고 있는 제약바이오 섹터 종목들도 광수가 어디서 공부방에서 맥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디테일한 부분들 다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누구 믿고 광수 믿고 광수 따라서 제약바이오 종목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이후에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도 뭐 해야 된다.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그러한 종목들 당연히 누가 제가 광수가 광실장이 짐승돌 광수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공부방으로 들어오셔서 광수랑 함께 뭐 해야 된다. 상승하는 종목들을 끝까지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영상 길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광수가 아침부터 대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 딱 잡아드렸으니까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까 제가 이름 가려서 보여드린 종목 있죠?
대시세 분출할 종목이니까 이번에 들어오지 못했던 분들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셔서 상승하는 종목들 꼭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쾅쾅.